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사의 뉴 토러스 이 점 영 리미티드 에디션인데요. 해당 차량은 이천십구 년도에 국내 정식 수입되었기 때문에 현재 포드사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까지 남아있는 똘똘한 차량입니다. 또한 현재 육만 킬로미터만 주행하고도 현재 신차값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감가율을 보여주는 정말 가성비 차량인데요. 외관 상태부터 실내 상태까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토러스 차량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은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블랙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외관 상태부터 전면 그릴 크롬까지 디자인적으로도 시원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헤드램프부터 직선과 곡선을 강조한 디자인이 대형 세단의 웅장함을 강조시켜주는 느낌입니다. 전면 디자인만 보아도 포드사의 차량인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컨디션입니다. 네, 전방에 보시면 현재 본넷과 그릴 그리고 범퍼 부분은요, 현재 외관 상태에 크게 흠잡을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아쉬운 점은 본넷 부분에 이렇게 흠집 있는 부분에 붓칠 들어간 자국이 조금씩 있다는 것인데요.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펜더 부분 보시면요, 현재 펜더 부분은 흠잡을 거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렇게 펜더 쪽에도 깨끗한 크롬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 현재 전방 타이어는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타이어 관리 상태 정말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휠을 보시면 약간의 아쉬운 점은 이쪽 주차 스크래치 부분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현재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정말 양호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조수석 도어 쪽 보시면요, 이렇게 빛을 반사시켜서 보시더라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흠집 있는 자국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완벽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옆에 사이드 미러도 크롬으로 장식되어 있는 부분, 스크래치 있거나 흠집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도어부터 썬팅 들어간 컨디션 완벽합니다. 뒤쪽 펜더 또한 외관 상태가 빛을 비춰서 보시더라도 문콕 자국이나 찌그러진 자국 없이 완벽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주유구 쪽의 라인이 참 예쁘게 디자인된 차량입니다. 현재 뒷타이어 상태는요, 완전 새 타이어를 장착해 놓으셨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트레이드 자랑하고 있고요. 주차 스크래치는 마찬가지로 휠 가쪽에 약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아쉽지만 타이어가 완전 새 거이기 때문에 구매 후에도 추가적인 비용이 드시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뒤쪽으로 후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러스는 초창기 모델부터 이렇게 큼지막하고 다이나믹한 디자인으로 인기를 많이 끌었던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트렁크 lid부터 이렇게 범퍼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한 모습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흠집 있거나 뒷부분 스크래치 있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럼 이어서 트렁크 상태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를 개방해서 보여드리면요. 해당 차량 현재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어마어마하게 큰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골프백 다섯 개도 소화할 수 있는 분량의 크기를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적재 시에 쉽게 날 수 있는 플라스틱 스크래치도 현저히 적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상태도 현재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큼지막한 트렁크 크기 이렇게 확인 도와드렸습니다. 네, 트렁크 내부 상태도 확인 도와드렸고요. 네, 뒤쪽으로 이어지는 리어 램프 부분, 그리고 운전석 쪽 펜더 부분 현재 흠잡을 거 없이 완벽한 도장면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현재 tread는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 타이어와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뒤쪽에 휠은요 현재 주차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운전석 휠 외에는 조금씩 주차 스크래치 세 부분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뒷도어, 앞도어, 도장면, 외장 상태 완벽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앞에 타이어 상태는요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신품 타이어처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운전석 휠에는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이렇게 외장 상태 확인해 보셨는데요. 현재 본넷 부분에 약간의 붓칠 들어간 부분과 휠 세 개에 있는 주차 스크래치 제외하고 완벽한 도장 상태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도 내부 상태 정말 정숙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오만 구천삼백팔십사 킬로미터로 약 육만 킬로미터의 마일리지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왼쪽으로 보시면 해당 차량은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전방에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화질 좋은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버튼 시동, 스마트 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운데 보시면요, 현재 포드사의 협력사인 소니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공조장치들이 터치스크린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에어컨도 자유자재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현재 에어컨 상태도 가스나 컴프 문제없이 시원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버튼은 오른편에 자리하고 있는 특이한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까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이렇게 armrest도 자리하고 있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도 거의 사용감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내 상태도 정말 훌륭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문 개폐 방식 이렇게 나와 있고 사이드, 전동 사이드 미러까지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디스플레이 보시면요, 현재 통풍 시트 삼 단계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하실 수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운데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까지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해당 차량 실내 상태 이렇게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포드의 뉴 토러스 차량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해당 차량 신차 출고 당시 금액 사천사백만 원, 현재 조용한 중고차 판매 금액 천육백팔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큰 감가율을 가지고 포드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도 저희가 좋은 차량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양한 차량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